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So show it off. Don't hide it away. Baby, grab those shoes, we're going dancing. Without love, it ain't broken, babe. It ain't broken, it's just broken in. You ain't broken, you're just broken in.
안녕하세요, 캠핑 트라이입니다. 오늘 여자친구랑 노지 캠핑 왔는데 진짜 덥네요. 저녁에 비가 온다고 하는데 빨리 좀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점심으로는 냄비밥이랑 오리불고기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비가 진짜 오- 올려나?
예보에.
계속 이렇게 찝찝하기만 하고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약간 해가
어, 좀 흐려지기는 한다. 자, 돌멩이 하나 올리고라.
나 장갑
음.
와, 잘 됐다.
Yeah, tonight I'll be staying on the coast of Mexico.
어, 자기가 밥 진짜 잘 됐다.
In a little tent out on the beach, down as far as I can go. With a button of peyote or a little bit of Mexican blow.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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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xico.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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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xico.
내가 먼저 사랑 줘야지.
와, 다 했다. 맛있겠다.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 짠짠짠짠짠짠짠짠짠. 한잔해.
짠.
짠. 잘 먹겠습니다.
응. 마늘 먹어, 마늘.
음. 아, 진짜 맛있겠다. 아, 저희가 여기 거를 오래전부터 먹었었는데 진짜 맛있네요, 진짜.
이렇게 하면 잘 보일 건가?
와.
응.
그때보다 좀 더워졌지. 이게 태골집 오리고기라는 건데 아시는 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캠핑 가면서 딱 먹기 좋아, 그렇지.
응.
아, 너무 맛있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음.
할머니가 진짜 허리가 뒤로 넘어가게끔 올바라거든. 딱 이렇게. 응.
근데 둘이서 캠핑을 오랜만에 와가지고 저번에 코로나 때문에 못 갔어, 그치?
응.
둘 다 코로나에 걸렸어가지고 진짜 거의 한 달 반?
아, 맞아.
어, 거의 한 달 만에 가는 거 같네. 오랜만에 오니까 좋다.
응.
근데 그때보다 좀 더워졌지?
응.
아, 맛있어. 근데 여기는 물이 너무 깊어가지고 막
아니, 비가 와서 많이 불었어.
불어서 그런가? 아이들이 놀기에는 좀 적합하진 않은 것 같네요. 다음 주부터 또 장마 온다고 하니까. 그치?
그리고 또, 그래서 비가 와서 그래가지고 흙탕물로 변했잖아.
음. 음. 맑아 보이진 않네. 음. 와. 제가 재작년에 너무 더워가지고 이 무선 에어컨을 샀었는데 제로브리즈 마크 투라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이걸 이 년 동안 써보면서 느낀 장점이, 어, 우선 시원해요. 에어컨이니까 급속도로 시원해지는 거는 있는데 단점은 정말 여기만 시원해가지고, 어, 배터리도 워낙 짧아서 캠핑장 아니면은 솔직히 쓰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혹시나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뭐 국산에도 좋은 제품이 있으니 그쪽을 추천드리고 싶긴 하네요. 근데 이쪽은 진짜 시원하긴 해요. 커피를 내렸는데 얼음을 안 들고 와가지고 덥지?
응.
오늘 몇 도라고?
그렇지.
삼십오 도?
지금 이게 우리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오늘 비 온다는데 왜 안 와? 아니 오늘 비 온다고 우주 캠핑 한다고 우비도 다 챙겨왔는데 비가 한 톨도 안 오네. 그래도 커피도 맛있다. 이게 보면 지금 사람들이 전부 다 차 안에 들어가서 에어컨 틀고 있어요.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고 자기가 하니까 그렇지. 어? 나도 무슨 모르겠다. 아 진짜. 아, 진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으이? 아, 커피 한 잔 먹고 낮잠 제대로 잤네요. 아, 개운하다, 그치? 아... 해가 질 때가 돼서 그런지 바람이 아까 전보다 시원하네요. 음, 이제 슬 저녁 준비 해봐야겠어요.
아, 어, 안 돼.
어?
발 벗고, 그 안에 넣고. 어, 이런 느낌으로 양쪽이 다 돼야 돼.
여러분들도 캠핑하실 때 얼음 많이 들고 오세요. 진짜 얼음이 짱이야, 그치?
응. 어.
아, 너무 더워. 그리고 기상청 믿으시면 안 됩니다. 응? 비 온다더니 비가 없어졌어. <laughs>
그러니까. 동그란 해를 오랜만에 보네.
그러니까. 아, 짠하자.
아, 우리 건배사 하자.
무슨 건배사?
청바지.
청바지?
어. 청바지!
청춘은 바로
청춘은 지금 바로! 야, 나야.
지금? <laughs> 저희가 올해 십일월에 결혼하거든요. 이제 몇 달 남았지? 네 달 남았나?
응.
남았는데 저희는 한 일 년 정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준비를 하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달마다 이것저것 했던 것 같아요, 그치? 이제는 신혼여행만 어디로 갈지 정하면 되는데 제가 백신을 안 맞아가지고 <laughs> 갈 데가 없어.
어제 만나, 오늘 만나? 어? 너 어제 만났어?
아니, 비가 좀 내려서 테이블 위치를 좀 바꿨는데 비가 바로 그쳐버렸네요. <laughs> 이게 뭐야? <laughs> 비 온다고 좋아했는데, 그치?
응.
아... 저희는 막창 잘 먹었고 이제 감바스 해 먹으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시원하다. 이, 어, 이제 좀 살만하다.
근데 시원해졌어.
이 정도 날씨는 돼야지, 그치?
응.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이 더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 화목난로 떼면서, 그치?
어, 나도.
안에
나는 더운 게 너무 힘들어서.
따뜻하게
응.
하면은 너무 좋은데, 고구마도 구워 먹고.
식인다. 아, 뜨거워. 음? 맛있다.
어, 맛있지?
음. 아니, 감바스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러니까.
음.
초반에는 집에서도 많이 해먹고 했는데, 그지?
음, 옛날에는 많이 해먹었는데
오랜만이다.
맛있네요. 오랜만에 먹으니까.
아,
역시 감바스는 딱 안주야, 그치?
오랜만 좋겠네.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소심, 소심자네.
이제는 저도 캠핑 짐을 좀 줄이려고 해요. 집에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
음, 요새는,
저번에도 내가 그랬잖아. 집을 조만간 내줘야 될 것 같다고.
음, 요즘에는 근데 거의 안 사잖아.
응.
어, 일도 바쁘고, 그리고 캠핑 뭐 짐 많다고 해서 뭐 캠핑 뭐 좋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음, 이제 짐을 좀 줄이고 그렇게 하려고 철 좀 들었지.
음, 그래. 그래. 음, 그렇구나. 음,
음.
그래. 이제는 그래. 수년, 수년 샀으면 이제 안 살 때가 되긴 했지.
음.
맞잖아.
근데 아까 여기 카누 타시는 거 보니까 우리도 카누는 저기 어떻게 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laughs>
찌네. 제가 있는 곳은 지금 수산마을 유원지라는 곳인데 벌레가 많이 없, 그치?
없어.
음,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희한하네. 강이 바로 앞에 있는데 그런 거 치고는 벌레가 진짜 많진 않은 것 같네요.
음.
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조금, 음, 음, 남놀이랑 그, 음, 저희가 원래 남놀이 가서 다슬기 잡으려고 했는데,
남노이를 진짜 좋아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그지? 그래, 야심차게 그 다슬기 그 잡는 것도 사고.
음, 음, 어제 그저께 이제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막혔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다음 주도 장마니까 아마 몇 주간은 막히겠다, 그치?
음.
그래서 혹시나 남놀이 계획 있으신 분들은 몇 주간은 다른 곳으로 가시길
가시길.
가시길.
음.
음, 맛있다. 나 배가 고팠나봐.
그러게. 아니, 이제 시원하니까 식욕이 도는 거야.
음,
<laughs> 약간 더워서.
이제 입맛이 도는구나.
어,
아까는 진짜 제가 의욕이 없어가지고 아, 가겠다 이러다.
그래. 갈 뻔했잖아. 그래, 내가 얼음 지어줬잖아.
어.
아, 얘 이제.
맛있겠다. 됐어. 아, 저희가 너무 기름진 것만 먹다 보니까 김치찌개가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끓였어요. <laughs> 그치?
이 영상 보면 엄마 아빠 기절하겠다, 그지?
왜? 너무 많이 먹어서?
어. 아니, 먹는 것도 먹는 건데 저것들이 술을 <laughs> 맞지?
아. 어머니 아버님 원래 나오면 술 많이 먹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청바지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청춘은 바로 지금부터. 아, 근데 확실히 날씨가 풀리니까 확실히 좋다.
응.
그치? 지금 온도가 딱 좋은 것 같아. 진짜 덥지도 않고.
기름진 것만 먹을 수는 없다 이거야.
그치? 뭐, 뭐 이것도 만만치는 않은데 오늘 비 오면은 전에 막걸리 먹을래 했는데 그냥 먹으려고요.
김치 먹어야 된다 이거야.
막걸리 둘 다 좋아하니까. 그치? 응?
응.
비 온다 생각하자고. <laughs>
맛있네.
아, 좋다.
Either way, I need to make it clear before leaving here.
어제 진짜 잘 잤네요. 어제 날씨가 이랬어야 되는데 음, 진짜 시원하고 좋네요. 아침으로는 어제 먹은 김치찌개에 라면 하나 넣어서 먹고 후딱 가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니?
음, 김치찌개가 하루 지나니까 더 맛있다.
더 맛있니?
진짜. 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는 좀 날이 밝았는데 갑자기 엄청 어두워지네요. 장마철이긴 하다, 그치?
응.
다음번에는 진짜 기회가 된다면 카누잉을 꼭 해보고 싶네요. 카누 타서, 응? 한 바퀴 돌고 그럼 재밌잖아, 그치?
응. 참 재밌긴 하지. 괜찮네.
아. 저희는 이제 다 먹었고 정리하고 가보도록 할게요.